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흐리멍텅해 보인다. 제 매부리 때문에 뭐 한 대 맞았냐. 지금 너무 긴장돼서 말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귀에 안 들어와요. <laughs> 수술 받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쀼TV에서 수술을 받게 된 키키입니다.
수술 어디 받기로 했어요?
저 눈이랑 코 하기로 했어요. 눈은 일단 세미아웃으로 앞트임도 같이 해서 하기로 했고, 코는 비중격으로 콧볼 축소랑 같이 하기로 했어요.
수술하게 된 계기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눈은 제가 원래 라인이 있긴 있는데 화장을 하면 생기는 눈이어서 전 좀 빡 또렷하게 하고 싶어서 하기로 했고, 코는 제가 복코가 약간 콤플렉스여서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하기로 했어요.
지금 본인의 눈이 어떤 것 같아요?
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좀 흐리멍텅해 보인다. 화장을 안 했을 때 약간 그런 게 스트레스 받았어요.
그럼 코는 좀 스트레스 받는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옆에서 봤을 때 사람들이 제 매부리 때문에 뭐 한 대 맞았냐 이런 얘기도 많이 듣고, 제가 운동을 했었는데 공에 맞았냐 이런 얘기도 진짜 많이 들어서.
평소에 하고 싶은데 못한 거라든지 좀 불편한 거 그런 거 혹시 있어요?
보정을 일단 진짜 많이 하고요. 전 옆태를 절대 안 찍었어요. 정면도 자신 없지만 그 보정하기 제일 쉬우니까 정면에서 진짜 많이 찍고, 아니면은 좀 가리는 편이었어요. 그냥 V를 하던가.
남들이 찍어주는 사진도 잘 안 찍어요?
네, 전 그럴 때도 그냥 마스크 끼거나 아니면 선글라스 낀 사진을 찍은 것 같아요.
지금 제일 기대되는 거, 수술 후에 어떻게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약간 둥글둥글하지 않는 약간 오목조목해 보이는 그런 얼굴. <laughs> 좀 약간 정리된 느낌? 지금 약간 좀 흐리멍텅해 보니까 좀 정리된 느낌을 받고 있어요.
이제 수술 후에 예뻐졌을 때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거 그런 거 있어요?
기본 카메라로 사진 찍기. <laughs> 네, 절대 안 찍어요.
평소에는 기본 카메라 절대 안 찍어요? 이제 수술을 하기로 결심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나 가족분들이 뭐라고 하던가요?
왜 하냐? 하지 말아라. 지금 쌩얼이 좀 그런데 <laughs> 화장했을 때 지금도 괜찮은데 왜 하냐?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한테도 제가 중학교 때부터 계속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서 그냥 너 알아서 해! 약간 이런 느낌. 사실 막내딸이니까 이제 또 외모에 막 관심이 많고 이러니까 그냥 하고 싶으면 해.
병원은 어떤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여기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 병원 후기들을 봤는데 진짜 엄청 꼼꼼하다, 뭐 진짜 자세하게 알려주신다는 그런 얘기를 너무 많이 봐서 상담 먼저 받아보자라고 갔는데 진짜 원장님 엄청 꼼꼼하시더라고요. 원장님이 진짜 디테일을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럼 저는 수술 받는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환복하고 올게요. 세수 끝!
오늘 눈 수술은 말씀드린 것처럼 매몰로 라인 잡으면서 무쌍이어도 속쌍이 좀 있고, 그리고 좌우 폭이 짧진 않기 때문에 뭐 트임을 많이 할 필요는 없고, 다만 안쪽에서 머리는 좀 노출시켜 드리는 게 조금 더 이제 평행한 선으로 가는 게 요새 원하는 스타일이죠. 그래서 이제 그 앞트임이랑 윗트임을 좀 같이 할게요. 수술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할 건데, 그래도 수술의 결과가 본인의 기대에는 100%까지 눈이랑 코가 이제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 <laughs> 이런 건 조금 어렵겠죠. 내가 갖고 있는 조건을 통해서 안전한 선에서 수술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아쉬움은 좀 있을 수는 있어요. 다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 수술 순서는 눈 수술부터 보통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코 마취하면서 이제 충분히 주무시는 약을 드리면서 코 수술 진행할 겁니다. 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용할 재료는 비중격이 크게 문제는 없기 때문에 비중격으로 제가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보통 비중격이 부족한 경우에는 귀연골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귀연골은 보통 오른쪽 귀 뒤에서 제가 채취를 하는 편이고요. 그런데 비중격이 사이즈가 나쁘진 않으시기 때문에 귀연골 사용할 가능성은 조금 떨어져 보여요. 그래서 요거는 사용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연골을 가지고는 코끝 주변의 변화를 제가 만들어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어울리게 콧대에는 실리콘이 들어가게 되겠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실리콘의 높이는 한 3.5에서 4.5mm 정도, 제가 딱 집어서 말씀드리진 않고 요 안에서 제가 가장 예쁜 모습을 찾아서 좀 넣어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실리콘 밑으로는 약간 매부리가 좀 있기 때문에 요 매부리는 무보형물 수술하듯이 완전히 매끈하게 할 필요는 없지만 실리콘 들어가는 바닥이 평탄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한 만큼 제가 매부리는 조금 다듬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코끝인데 <laughs> 코끝이 많이 좀 움츠려들었고 모양도 바깥쪽이 이런 식으로 찝힌 형태가 벌써 있어요. 콧볼 축소는 가장 마지막에 높이가 올라와서 콧볼이 당겨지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필요한 만큼만 제가 조금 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끝나고 제가 어떻게 했는지랑 주의사항이랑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드디어 원장님이랑 상담이 끝났고요. 지금 너무 긴장돼서 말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귀에 안 들어와요. <laughs> 눈은 눈썹이랑 눈이랑 거리가 있어가지고 세미아웃으로 하기로 했는데 눈 앞쪽에 라인을 좀 확 트이는 걸로 하기 위해서 앞트임도 같이 하기로 했어요. 코는 실리콘이랑 비중격 쓰기로 했고 한 3.5에서 4mm 정도 실리콘 넣고 복코 교정도 같이 하기로 했어요. 제가 지금 수술 직전이라 너무 떨려서 말을 못하겠어요. 수술 받고 올게요.
안녕하세요. 수술하고 키키입니다. 일단 눈이랑 코 다 하고 왔고요. 병원에서도 잘 됐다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막 멍이랑 붓기가 심하지 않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얼음찜질이랑 산책 열심히 해줄 거고요. 저는 되게 아플 거라 생각을 했는데 별로 아프지도 않고 근데 이 솜이 너무 답답해요. 코 안에 있는 솜이. 일단은 저는 좀 쉬다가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수술 한 달 차가 되었습니다. 눈 먼저 얘기를 해드리면은 저는 그 졸린 눈이 진짜 싫었고 맹해 보이던 눈, 화장만 하면 쌍꺼풀이 생기는 눈이 진짜 싫었었는데 그게 진짜 많이 개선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눈만 봤을 때도 진짜 인상이 많이 바뀌었다, 또렷해졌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었고 원장님이 앞트임도 같이 하면 시원해 보일 것 같다고 하셔서 앞트임도 같이 했었는데 진짜 원장님 말대로 진짜 엄청 시원해 보이는 눈매가 됐고 눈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엄청. 사람들이 진짜 너 눈밖에 안 보인다는 얘기는 진짜 많이 하셨고 저는 앞트임 하면은 무조건 흉터가 남는다고 해서 진짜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흉터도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싫었던 복코 그리고 코끝 때문에 조금 더 동그래 보이는 효과도 있었고 콧대가 없어서 안경 쓰면은 내려갔었는데 일단 그런 부분은 진짜 하나도 이제 불편한 감이 없고 제가 잘 때 코를 골았었는데 코 수술하고 나서 코도 안 골더라고요. 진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너무 대만족입니다. 주변에서 넌 코만 하면 진짜 예쁘겠다고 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그런 말보다 칭찬을 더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도 붓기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꾸준히 붓기를 빼고 있겠습니다.